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여섯 번째, 이 지구라는 이름을 달아놓은 인류, 사람, 인간들, 인간들 플러스 알파가 문제입니다. 첫 번째에서 다섯 번째까지 어떤 생명체가 어떤 짓거리를 하다가 헤아릴 수 없는 세월이 흘러 흘러 육이라는 이름표가 나타났습니다. 육이라는 이름표에 방송 진행자와 같은 생명체들이 이만하고도 칠천 년 경에 갑자기 여섯 번째 지구를 어떻게 하려고 어떻게 하고 있습니다. 방송 진행자가 수도 없이 첫 번째에서 다섯 번째까지 수조 수억 경년이 걸렸더라도 방송 진행자의 정신세계에서 예언, 예측, 분석을 했을 때 여섯 번째 이만하고도 칠천 년밖에 안 된 인간들이 지금 지구를, 자연을 박살내고 있지 않습니까? 첫 번째 지구가 지금까지도 헤아릴 수 없는 세월을 첫 번째에서 머물 수 있다고 방송 진행자가 수도 없이 말씀을 올렸습니다. 현존하는 지구촌에 문명이랍시고 이만하고도 칠천 년밖에 안 된 인간들에 의해 자연은 쓰레기, 오염, 범벅이 땅 밑은 광물과 석탄, 석유, 가스 다 파먹으니 빈 껍데기가 되니 없어지지 말래도 없어졌기에 다섯 번째로 거쳐 여섯 번째 지구라는 이름을 달게 된 것입니다. 방송 진행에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. 동식물 오류만 있었다면 정말로 향기에 취해 꽃 향기에 취해 다닐 수 없을 정도의 지구의 행성이 지구까지 첫 번째에서 지구가 태어날 때부터 생명체가 있을 때부터 있지 않았을까, 그런 말씀을 수도 없이 방송을 했습니다. 여섯 번째 보십시오. 이만하고도 칠천 년밖에 안 된 갑자기 나도깨비처럼 나타난 인간들이 이 여섯 번째 이 지구도 아주 없애버리지 못해 안달 방구가 난 그런 모습이 아닙니까? 동식물 오류는 자연을 더 정화시켜주고 지구 괴롭힙니까? 걔네들이 분명히 첫 번째에서 다섯 번째까지도 진짜 입에 담지 못할 뭔가에 자연을 파괴하고 지구를 빈바가지로 만든 그런 생명체가 있었기 때문에 여섯 번째 이 지구를 보면, 인간들의 모습을 보면 답이 억만포로 나오기 때문에 영방송을 하는 겁니다. 지금 여섯 번째 지구 뭐가 문제입니까? 인간이 문제예요. 인간들이 인간들이 다 파괴하고 죽고 죽이고 하지 않습니까?
정말 문제는 인간의 인간의 타락한 정신세계가 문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정말로 잠시 왔다간 그 동트기 일보 직전에 있는 그 아주 짧고 짧은 기간 동안 있다 여행을 떠나기에 안타까운 그런 방송 진행자의 비통한 마음이지, 그 모두가 인간들에 의해서 그렇게 그런 일도 있고 하루가 멀다 되고 날이 구슬치고 저쪽은 또 철쳐진 원수가 죽고 죽이는 갈등과 대리, 또 눈에 보이지도 않는 것들과 전쟁을 치르고, 정말로 이게 또 다 인간들의 정신세계의 원죄라는, 인간의 문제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